안녕하세요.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저희 다 같이 빛함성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기도하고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에게 계시하여 주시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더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저희가 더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더 예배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저의 이웃들을 더욱더 사랑을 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금요일입니다. 드디어 금요일이네요. 금요일날 저희가 같이 한번 살펴볼 말씀은 욥기 24장 18절에서부터 25절 말씀입니다. 자, 오늘의 문맥은 이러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욥의 답변입니다. 욥은 그의 친구들이 그를 악인으로 몰아가고 있는 가운데 그의 선함을 변증하고 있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욥의 친구들은 그를 계속해서 악인으로 몰아가면서 욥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그런 식으로 몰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에 이제 욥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고 그의 선함을 또한 변증하고 있는 장면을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저희가 18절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한 절 한 절 내려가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8절은 이러합니다. 악한 사람은 홍수에 떠내려간다. 그의 밭에는 하나님의 저주가 내리니 다시는 포도원에 갈 일이 없을 것이다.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악한 사람의 마지막에 최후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19절. 날이 가물고 무더워지면 눈 녹은 물이 증발하는 것 같이 죄인들도 그렇게 스올로 사라질 것이다. 이제 19절에서 보면은 눈이 녹아 물이 증발하는 것처럼 날이 가물고 어두워지고 눈이 증발하는 것처럼 저희가 이제 이번 주죠. 이번 주만 해도 아직 남아있는 눈들이 있었는데 이제 날씨가 갑자기 더워지면서 이제 바닥에 있던 눈들이 다 녹아버리고 이제 다 증발하고 바닥이 이제 말라버리는 그러한 현상을 저희가 최근에 볼 수 있었죠. 마찬가지로 악인에게는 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죄인들은 그들의 벌을 결국에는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19절에 죄인들도 그렇게 스올로 사라질 것이다. 스올이 어디죠?
이제 히브리어로 이제 스올이란 곳은 이제 땅 구석, 땅 깊이 있는 그 이제 구멍을 이야기하는 곳인데 이제 저희가 지옥이라고 이제 저희가 이해를 하면은 쉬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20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를 낳은 어머니도 그를 잊고 구더기가 그를 달게 먹는다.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않는다. 악은 결국 잘린 나무처럼 멸망하고 마는 것이다. 악인에 대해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죄인은 어떠하다고요? 잊혀지고 어머니도 잊고 구더기가 그를 먹어버리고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않고 결국에는 잘린 나무처럼 멸망하고 만다는 것입니다. 악인의 최후는 아주 절망적이다. 절망적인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예시로 무엇을 이야기하나요? 잘린 나무처럼 말라 비틀어 죽어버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악인의 모습입니다. 악인의 모습은 결국 말라 죽어버리고 아무도 기억하지 않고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21절 과부를 등쳐먹고 자식 없는 여인을 학대하니 어찌 이런 일이 안 일어나겠느냐. 이런 일이 어떠한 일이죠? 아까 보았던 것처럼 스올에 사라지는 것, 어떤 거요? 잘린 나무처럼 멸망하는 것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어떠한 일을 했을까요? 과부를 등쳐먹고 자식 없는 여인을 학대했습니다. 매우 악한 행위가 어찌 그냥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겠는가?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찌하여 이러한 악한 행위가 그냥 무시되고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넘어갈 수 있겠는가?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거죠. 결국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 일이 결코 그냥 넘어가지 않고 어떻게 되나요? 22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능력으로 강한 사람들을 휘어잡으시니, 강한 사람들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데 지금 악한 사람들, 이러한 짓들을 한 악한 사람들, 과부를 등쳐먹고 자식 없는 여인을 학대한 그 악인들이 강한 사람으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악한 사람들은 그들의 방식들을 행하다 보니까 승승장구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그러한 강한 사람들 어떻게 하신다고요? 휘어잡으시니 그가 한번 일어나시면 악인들은 생명을 건질 길이 없다. 자, 하나님은 악하고 강해 보이는 사람들을 결국에는 마지막 날에는 심판하실 것이라고 이제 욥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에게는 심판의 때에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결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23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악한 자들에게 안정을 주셔서 그들이 평안하게 하여 주시는 듯 하지만 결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의 행동을 낱낱이 살피신다. 악인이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그들의 악함을 언젠간 꼭 심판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저희가 말씀 가운데에서 살펴볼 수 있고 오늘 욥의 확신 가운데에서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24절 악인들은 잠시 번영하다가도 곧 사라지고 풀처럼 마르고 시들며 곡식 이삭처럼 잘리는 법이다. 아까 보았던 것처럼 잘린 나무처럼 멸망하고 말라버리는 것처럼 이제 곧 있으면 사라져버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성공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결코 그들에게 남는 것은 죽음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때는 짧고 그들은 곧 없어진다. 마른 풀처럼 시들면 이삭처럼 잘려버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5절 마지막 절, 내가 한 말을 부인할 사람은 누구냐? 내가 한 말이 모두 진실이 아니라고 공격할 자가 누구냐? 욥은 담대합니다. 악한 사람을 벌하시는 하나님을 그 또한 믿고 있었습니다. 악을 벌하시고 의를 이제 의로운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제 오늘 욥은 확신을 할 수 있었고요. 그 확신의 모습을 저희가 욥기 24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관찰과 적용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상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 삶은 어떠한가요? 삶의 성공의 공식은 무엇인가요? 뭐 열심히 일하고 뭐 그런 공식도 있겠지만, 근데 이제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그런 공식은 이러한 공식도 있는 것 같습니다. 내 방식대로 내가 주인공인 상태로 수단을 가리지 않고 성공하자. 조금 부정해도 좋다. 남에게 해를 가해도 나의 성공이 보장된다면 괜찮다. 오늘 말씀에서 본 악인의 모습이죠. 근데 이것이 바로 많은 세상에서의 관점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이고, 내가 주인공이고, 내가 수단을 가리지 않고 성공을 하고 승승장구를 하자. 남한테 피해가 가도 괜찮다. 조금 피해가 가도 괜찮다. 나의 성공이 보장된다면 괜찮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이 세상의 관점입니다. 이 관점은 어떠하다고요? 아까 보았듯이 나무처럼 멸망하고 이삭처럼 잘려버리고 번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다 없어져 버린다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 나라의 관점은 어떠할까요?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시다. He's our God of righteousness. He's a righteous God. 하나님은 언젠간 악인들과 스스로가 주인이었던 자들을 심판하신다. 오늘 말씀에서 보았죠. 하나님 언젠간 심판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도 보았고, 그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되새겨지면서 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 중 하나이십니다. 바로 공의로우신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 빛의 교인으로서 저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매 순간마다 의를 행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는 것.
왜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는 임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고요. 일시적인 나의 성공, 나의 승승장구보다 영원하고 영구적인 하나님 나라를 위해 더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빛의 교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결국 나중에 악을 벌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곧 임하실 것인데 그 영원한 나라를 저희가 오늘 기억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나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는 빛의 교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마무리하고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오실 하나님, 의롭게 악을 심판하러 오실 하나님, 저희가 그 하나님을 매 순간마다 두려워 떨며 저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하루하루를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나의 성공보다 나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